그 말이 무색하는 예, 함성민의 선방입니다.
그래서 한성민 골키퍼. 자, 다시 슈팅.
자, 다시 한번 슛! 바이오노가 뒤쪽으로 빼줬고요.
자, 바비오, 바비오.
바비오 오른발 슛!
좋아요.
자, 오른쪽 측면에서 자, 바비오 일대 돌파. 자, 뚫어냈습니다. 박스 안쪽 두 번째 바비오 슛 들어갑니다.
자, 이겁니다. 드리겠습니다만은.
오, 세컨 볼.
바뀌었네요.
네. 바비오 먼 거리 슛!
어, 자, 신장 충분히 <laughs> 이해합니다. 자, 빠졌어요.
자, 슛 하나요? 슛! 골!
정말 자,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만, 자, 오프사이드는 인정되지 않았고요. 아주 바비오 선수 이 패스 좋았어요. 그리고 아주
네.
역습 가나요? 역습 가나요?
바비오 쪽으로. 어, 바비오, 바비오, 바비오 부천 에프씨 공격.
트래핑 나쁘지 않았어요. 와! 과감해야죠.
바비오가 바비오의 슛 골!
어, 뒤에서. 아, 네.
사실이거든요.
그래요.
그만큼 관중들, 네.
자, 바비오. 바비오 툭 밀고.
자, 여기서 이겨내야 되는데 바비오 빠지나요?
바비오 빼냈습니다.
자, 자, 빠졌어요.
찔러주고 슛!
부천 입장에서는 지금, 자, 지금 지나지 안 올라갔어요.
자, 바비오, 바비오. 옵사이드 아닙니다. 꺾어주고 슛!
자, 이런 게 위험해요.
자, 바비오, 바비오. 한 명 더 뚫고.
자, 빠졌어요.
자, 쓰리백 슛!
자, 기회예요. 이런.
자, 바비오, 바비오. 자, 치고 들어옵니다.
자, 빠져나가나요?
세 명 다시 바비오 슛!
빠른데요. 바비오.
뺏어냈어요. 바비오입니다.
자, 바비오 가운데 동료 있는데요.
바비오. 자, 두 명 사이 뚫고 들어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옵니다. 역습 나오나요? 역습 세 명과 세 명.
자, 바비오.
네, 마사가 따라붙습니다. 자, 왼.
네. 자, 어쨌든 부천의 입장에서는 다행입니다.
네.
자, 수원이 안타깝고요.
자, 오른쪽 파고 들어갑니다. 바비오 한번 접었고요.
선수입니다.
어, 프로축구 K리그 투 이제 전반기가 지났고요.
자, 바비오 뚫었어요. 뚫었어요.
네, 중앙 쪽으로 내려서질 않고요.
뚫어. 어!
저렇게 올라와서 맞불을 놓기 때문에 네, 완전히 때립니다.
자, 지금 부천은 계속해서 바비오 선수 오른쪽.
오, 입니다. 튕겨져 나왔고요.
자, 역습 들어갑니다.
어, 지금은 부천의 역습.
부천.
하프라인 넘어섭니다. 바비오가 속도가 빨라요. 속도로 제칩니다. 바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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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골을 먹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어요.
네, 여기서 이제 checking을 통해 가지고 수비수를 따돌린 것도 좋았었고,
자, 옆에 맹성웅이 있었는데 그냥 본인의 속도를 믿고 제쳐냈고 마지막 마무리까지 깨끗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또 맹성웅 선수의 수비도 약간 아쉬울 수가 있는 게 거친 파울까지는 아니지만.